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을 받으시기 직전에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끌려가는 그 와중에 자신의 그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그 처참한 참혹한 그 고난과 수난보다도 오히려 자신을 위해서 울고 있는 여인들의 앞으로의 고통과 고난에 대해서 더 염려하시고 더 걱정하시면서 그 여인들에게 그 미래를 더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를 위해서 더 슬피 울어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마지막에 푸른 나무에게도 이렇게 하시는데 하는데 마른 나무에는 하물며 더 어, 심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마무리 짓는 말씀이지요. 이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우리가 역사적, 약간의 역사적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 여인들, 이스라엘 여인들이 앞으로 맞게 될 비참한 이스라엘의 운명, 즉 로마 제국에 의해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난 후 약 삼사십 년 후에 에이디 칠십 년에 이제 예루살렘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파괴가 됩니다. 그 정도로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에 의해서 처참하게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내다보시고 자기를 위해서 지금 울고 있는 이스라엘 여인들에게 지금 나를 위해서 울 때가 아니다. 지금 앞으로 삼사십 년 후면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에 의해서 엄청난 비극을 맞게 될 터인데 그때 나타날 그 비극적 사건에 대해서 너희들이 기도하며 울며 걱정해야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냐면 당시 상황이 로마 제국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독립을 이루고 성전을 정화하고 재건해서 온전한 하나님 나라로 다시 세우기 위한 그런 메시아 사상이 아주 높았던 그런 시대적 상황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장혁명을 통해서 로마 제국과의 전쟁을 통해서 로마를 몰아내고 이스라엘 국가의 독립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내려고 하는 그런 사상이 아주 그 당시 이스라엘 제국 안에, 아, 제국이 아니죠. 이스라엘 나라 안에 널리 퍼져 있던 그런 상황과 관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무장, 봉기를 통한 국가 독립의 방법을 찬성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 이 땅으로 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새로운 메시아 시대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방법, 정치적 군사적 독립을 통한 이스라엘의 새로운 그런 어떤 시대를 여는 그런 방법과는 다른 예수님의 방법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시작, 새로운 시작을 예수님께서는 제시하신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그 새로운 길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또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제시하신 그 새로운 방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절하고 자기들의 생각대로, 자기들의 방법대로 새로운 이스라엘의 독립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그 방법대로 해서 결국에 가서는 그 방법이 성공하지 못하고 그 무장혁명을 통한 그 방법이 로마 제국에 의해서 철저하게 짓밟히는 그 미래, 약 삼사십 년 후의 미래의 그 결과를 예수님께서 내다보시고 지금 이 말씀을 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한 것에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이라고 하는 그 선민사상을 바탕으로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부터 도움을 받아 로마 제국을 몰아내고 새로운 이스라엘 국가를 통해서, 새로운 메시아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전혀 엉뚱한 생각이 아니라 이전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공한 전례가 있었지요. 로마보다도 더 잔인한 그런 어, 시리아 제국, 어, 헬라 제국의 그 폭압적인 통치를 이스라엘은 독립전쟁을 통해서 몰아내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다시 독립국가로서 어, 어엿이 독립을 이루고 새로운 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갔던 그런 경험이, 그런 성공의 경험이 있었지요.
약 백 년 전에 그런 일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는 마음속에는 그 일을 자신들이 또 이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 현실 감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건은 이렇게 벌어졌었지요. 백 년 전에 이스라엘이 헬라 제국의 식민지였고 그 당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정말 역사상 두 번 만나기 힘든 그런 미치광이와 같은 잔인한 그런, 어, 헬라 제국의 왕의 아주, 어, 폭압적인 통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는 아주 잔인한 왕이었고 자신의 그 이스라엘 지역을 자신이 정복해 놓고 나서 그 지역을 헬라화하기 위해서 유대교를 완전히 어, 멸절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을 폈는데 그 방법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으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아주 잔인한 방법을 동원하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은 그들의 생명과도 같은 그런 장소였는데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는 그 성전을 모독함으로써 이스라엘의 그, 어, 종교를 말살시켜야 되겠다, 정신부터 뿌리 뽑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통해서 성전에 제우스상을 세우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토록 모욕적으로 생각했던 돼지피를 성전에 뿌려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율법서를 태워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 선택받았다는 상징인 할례를 못하게 하고, 어, 하는 그런, 그리고 할례받은 자녀의 어머니랑 그 어린아이를 절벽에서 밀어서, 어, 죽여버리고 그런 잔인한 일을 벌였던 사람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죠. 그런 잔인한 일을 벌였던 그 헬라 제국의 왕으로부터 마카비라고 하는 그, 어, 이스라엘 독립 세력들이 무장혁명을 통해서 그 세력을 몰아내고 마치 우리나라가 일제시대의 식민 지배로부터 독립을 하는 것처럼 그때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독립을 이뤄내지 못했었죠. 그런데 그 당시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장혁명을 통해서 헬라 제국을 몰아내고 실제로 독립 국가를 이루었던 경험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하스몬 왕가가 독립정부로서 들어서고 떳떳한 그런, 어, 독립국가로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과 국가로서 그렇게, 어, 이방 민족을 몰아내고 어, 성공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에 어, 열심당원을 비롯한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렇게 또 로마 제국을 몰아내고 자신들이 독립국가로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국가로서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종교적 믿음뿐만 아니라 정치적 믿음 또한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방법대로 너희들이 이스라엘의 독립을 추구해 나가면 너희들이 결국은 로마 제국에 의해서 철저하게 짓밟히고 너희들이 정말 차라리 본문에 나오듯이 본문에 보듯이 삼십 절에 보듯이 산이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라, 언덕이 우리를 덮어버려라 라고 하는 고통스러운 외침이 나올 정도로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그 방법을 포기하고 내가 제시하는 방법으로 너희들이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된다. 너희들이 추구하는 그 방법을 통해서는 이런 비참한 결과가 나타나니 내가 제시하는 방법대로 너희들은 살아야 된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제시한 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너희들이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공생애 내내 말씀하셨고, 특별히 예루살렘에 오셔서 지금 예수님께서 그 방법을 제시하셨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예수님의 방법을 거절을 하고 자신들의 그 무장 봉기를 통한 독립을 추구하다 보니 결국에 와서는 정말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제국에 의해서, 제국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철저하게 멸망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성전은 돌 위에 돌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을 만큼 불타고 다 무너져 내려버리고, 그 당시 전쟁에 의해서 수십만의 사람이, 뭐 과장되게 말하면 백만 가까운 사람이 죽었다라고 하는데 그 당시 인구로 봤을 때 그것은 좀 과장된 얘기인 것 같고, 어, 수십만의 사람이 학살당하고, 또 이제 이스라엘 그 팔레스틴 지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살 수가 없게 되는, 로마 제국이 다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도, 어, 반란, 반역의 그런 정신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살지 못하게끔 한 정책을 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제 다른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는 디아스포라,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로마 제국 곳곳에 흩어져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처지에 빠져버리고 말아버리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내다보시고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 대해서 슬피 우는 여인들에게 그때를 생각해서 너희들이 그때를 더 슬피 생각해야 된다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겠습니까? 우리 인간적인 생각, 우리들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서 제시하시는 그 생각대로 우리가 따라갔을 때 진정한 새로운 시대, 진정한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새로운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메시아로서 이스라엘 그 지역에 오셨죠. 이스라엘 다윗의 후손으로서 오셔서 이스라엘을 새로운 메시아 시대로 열어가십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생각하지도 못했던 새로운 방법으로 예수님께서는 그 메시아 시대를 열어가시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방법으로 예수님께서 그 메시아 시대를 열어가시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하지도 못했고 받아들이지도 못했던 것이죠. 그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메시아가 오셔서 해야 될 일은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성전을 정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과제를 메시아는 수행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그 지배, 정복하고 있는 민족들을 몰아내서 전쟁을 해서 악을 정복해서 메시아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함으로써 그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된다라고 하는 두 가지 과제가 메시아에게는 있었지요. 그 방법을 열심 당원들을 필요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장혁명, 전쟁을 통해서 달성하려고 했던 것이고, 예수님은 그런 무장혁명, 그런 것들을 통해서 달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시하시는 방법으로 그 일을 이루어야 된다. 그래야지만이 진정한 새로운 메시아 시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온 인류가 그러한 메시아 시대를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 예수님께서, 어, 방법을 제시하신 것이죠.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도 두 가지 방법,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악과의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는 그런 방법을 제시하신 것이죠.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째, 성전은 예수님은 이제는 그런 물리적 성전, 어떤 특정 장소에 있는 그런 성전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 되심으로써 이제는 영과 진리를 통한 예배를 통해서 새로운 성전 시대를 예수님께서는 여시겠다라고 하는 방법을 첫 번째로 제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예수님 자신이 성전 역할을 하시겠다. 성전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당시 물리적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곳 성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해주는 그, 어, 역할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죠. 또한 속죄 제사를 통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사함받고 정결케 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어나가는 그런 장소가 예루살렘 성전이었던 것이죠. 그 역할을 이제는 그런 동물 제사를 통한 속죄 제사를 통한 어떤 특정한 장소에서 물리적 행동을 통한 그런, 어, 하나님과의 만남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한 우리 영과 진리의 예배를 통한 새로운 성전 시대를 여시겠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새로운 메시아 시대의 전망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상상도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시하는 방법을 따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여전히 무장 봉기를 통해서 로마 제국을 몰아내고 성전을 다시 정화시켜 새로운 그런 시대를 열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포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그 당시, 어, 사람들의 메시아 사상으로는 악과의 전쟁, 즉 로마와의 전쟁을 통해서 독립국가를 이룬다라고 하는 그 과제를 이루어야 된다는 그런 메시아적 과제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두 번째 과제를 어떻게 해결하셨습니까? 이건 정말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꿈에도 생각하지 못할 그런 방법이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악과의 전쟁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승리를 이루어내셨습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죠. 이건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생각할 수 없는 방법이었습니다. 어떻게 악과 전쟁을 통해서 승리를 하는데 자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심으로써, 패배하심으로써 승리를 하신다라고 하는 것인지 제자들조차도 이해할 수 없는 방법이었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방법을 따라갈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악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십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부활이지요. 예수님께서 죽음과의 싸움에서 죽음을 통해서 승리하셨는데 그것을 확증한 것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는 부활이 없으면 말짱 헛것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악과의 정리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인데 그 십자가의 죽음이 결국 악과의 전쟁을 통해서 승리한 것이다라고 하는 확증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새로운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메시아 시대, 새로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아무도 그렇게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새로운 그런 방법을 깨닫지 못하고 모두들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실 때 다 도망가 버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실 때 아무도 예수님 주변에 남아있지 않았지만 부활을 통해서 제자들은 그것이 아, 새로운 메시아 시대의 시작이구나. 그것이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방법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가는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그 과제를 하나하나 성취해 가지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정말 초대교회의 그 삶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가 하나하나 열려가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을 비롯해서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을 넘어서 이방 민족에게로 로마 제국 시대의 여러 곳으로 교회가 하나하나 설립됨으로써 세워짐으로써 새로운 하나님 나라가 열려져 나가는 것이죠. 아무리 로마 제국이 황제 숭배를 강요하고 기독교를 탄압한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 나라는 멈춰지지 않았죠. 그 하나님 나라는 점점점 더 그 영토를 확장해 나가고 예수 그리스도께 제시하신 그 새로운 방법을 통한 그리스도 제국의 그 나라는 더 넓혀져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로마 제국의 모든 백성들이 이제는 기독교를 믿게 되는 그런 어, 시대, 새로운 시대를 맞게 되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게 정치 권력과 결합되고 나서 이제 카톨릭 그 교회가 이제 타락의 길로 또 들어서기는 하지만 그 초대교회의 그 교회가 확장되는 모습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새로운 메시아 시대의 삶이었다. 그때 초대교회의 삶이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그렇게 초대교회인들이 그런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예수께서 제시하신 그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그런 시, 시대의 삶을 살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가르치시고 선포하신 그 말씀에 따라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살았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께서 제시한 그 방법대로, 그 삶의 방식대로 그들이 살아냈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일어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유럽을 가보면 그 반대 현상이 일어나지요. 예수님의 그 새로운 삶의 방식을 받아들였던 그 초대교회 당시의 유럽은 하나님 나라가 점점 확장되어 나가는데 오늘날의 유럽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점점 축소되어 나가고 있죠. 하나님이 제시하신 삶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인간의 지성과 인간의 이성을 믿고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지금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만연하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 나라의 방식 안에서의 삶은 점점 퇴조해버리고 결국은 기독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의 인구가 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 나라가 유럽에서는 지금 퇴조하고 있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삶의 방식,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산상수훈을 따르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퇴조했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우리는 이천 년 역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오늘을 사는 우리는 어떤 깨달음을 얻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어떻게 예, 나타나야 되겠는지 우리가 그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겠는가? 우리의 삶은 무엇을 따라가야 되겠는가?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그 삶의 방식을 우리가 따라가지 않았을 때 우리는 어떤 결말을 맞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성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를 이제 우리가 좀 더 현실을 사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적인 해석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여기서 푸른 나무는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죄가 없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메시아로서 오신 예수님에게도 십자가 처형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그런 어, 형벌이 당시 로마 제국에 의해서 벌어졌는데, 마른 나무, 일반 사람들, 열심 당원들, 자신들이 정의라고 생각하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그 방법을 거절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결말이 이루어지겠느냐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본문 말씀이 오늘의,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어떻게 받아들여지겠습니까? 이 말씀은 이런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삶의 비참한 결말이 어떤 것인가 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예수님께도 그같이 했거늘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즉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들의 비참한 결말은 어떻겠느냐라고 지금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에도 적용해야 되겠지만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도 우리가 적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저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세상과 만나야 되는 지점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제시하신 그 삶의 방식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의 오만하고 교만한 삶의 결과가 어떻게 되겠는지 우리가 내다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절절하게 깨닫고 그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겠는지 우리가 답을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어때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은 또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 말씀에 올바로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푸른 나무에게도 이같이 하거늘 마른 나무에게는 어떻게 되리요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저희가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를 통해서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저희가 깨달아 그 삶을 실천해 나가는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그 삶의 방식대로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소명의 삶을 저희가 살아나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